쎈B 무리함수 구 번입니다. 자, 자연수 n에 대해서 에이엔이 이렇게 지금 흘러가고 있는데 에이십과 에이이십의 합을 구하라고 했습니다. 자, 일반적으로 자, 보게 여기서 딱 보면 에이원은 우선 여기 구하게 해야 되는데, 자, 첫 번째 역수를 취해 봅시다. 역수. 그러면 루트 십 마이너스 삼분의 일은 육 플러스 에이원입니다. 자, 이거 유리하기 위해서 루트 십, 자, 루트 십 더하기 삼을 곱하겠습니다. 그럼 분모는 십 빼기 구니까 일 나올 것이고, 분자는 루트 십 더하기 삼, 이게 육 플러스 에이원. 그래서 육을 넘기면 에이원은 루트 십 빼기 삼이 됩니다. 그래서 원래 식과 똑같아. 자, 두 번째는 여기 에이원이 다시 얘하고 똑같거든. 에이원이 루트 십 마이너스 삼이고 그 다음에 육 플러스 에이투분의 일이니까 좀 전에 에이원 했을 때하고 식이 똑같습니다. 그러니까 에이투도 결국은 루트 십 마이너스 삼이 나오는 거지. 계속 루트 십 마이너스 삼이 나오기 때문에 열 번째든 스무 번째든 루트 십 마이너스 삼을 두 번 더하면 됩니다. 즉 곱하기 답은 이 루트 십 마이너스 육이 정답이 됩니다. 답은 오 번입니다.